조련사 행운깨 난동꾼의 파수꾼이니 행운 이야기 조합으로 가보죠. 파티 시너지는 추가 앞라인을 위한 악동을 선택. 실버 증강이니 든든 국밥 꼬마거인은 젊음, 건강, 자유, 선택. 다른 애들 정찰을 주고 나랑 똑같이 나와도 행운 하나네. 얘는 reroll에서 2- 행운 노리는 것 같은데 꼬마거인이라 행운하면 무조건 성공할 텐데 돈 다 써도 안 나왔네요. 초밥에서 티모 없고 행운 켜줍시다. 행운의 빛비늘은 못 참지. 조이 나왔으니 행운의 이야기꾼도 같이 켜주고 당연히 속도의 부적 선택. 행운 주사위는 1 나왔고 패배하고 당연히 행운 시험. 이번 행운 주사위는 4. 3-1라운드에 reroll에서 트리스타나 찾아서 5행운 스타트. 패배하고 3스테이지 골드 증강. 돈벼락도 좋은데 기적의 행운 상징. 영감적인 비문 선택. 연패 잘하다가 다른 행운을 만나버림. 꼬마거인의 돈벼락으로 낭만 롤체 중인데 템을 너무 많이 쓰셨네. 난 도끼 스택 쌓으려고 구인수랑 도끼만 넣었는데 그런데 처음 얻었던 악동 시너지 때문에 죽으면 부활하고 죽으면 또 부활해서 이길 수도 있는 상황. 하지만 템 차이로 연패 유지 성공. 최종 파티 시너지는 빛비늘 선택. 당연히 행운 시험. 연패 끊겨서 결국 멘탈 터진 럭스. 챔피언의 왕관을 주고 하나만 잡고 지고 싶었는데 하필 원탱인 메크 파일럿이라서 하나는 하필 내는 왕관을 껴서 가장 중요한 가렌이 터지면서 상대의 진영이 붕괴됐고 행운 연패가 끊겨버렸다. 그래도 다시 연패를 해보는데 이번에도 골드 증강, 제발 행운 상징. 바로 7렙까지 가서 8렙까지 가서 애니 찾았고 7행운까지.
좀 잘 따라와봐.
7행운이니 승패 상관없이 스택 쌓이니까 갈리오에게 탱템 주며 덱 강화해주고 요들 군주한테 뒷라인 다 녹아서 패배. 250 스택 먹으러 갑시다. 무료보상에서 행운 상징이 코부코 빼고 리븐 넣어서 오이야기꾼 켜주고 덱 강화. 리븐에게 행운 상징 줘서 7행운 유지. 초밥은 이렐리아 선택. 보상은 계속 쌓아주고 11호 빼고 이렐리아 넣어서 덱 강화. 이제부터 이길 거니까 연승 골라주고 바로 패배. 템 재분배해서 승리. 또 기적의 행운 상징을 얻었고 이야기꾼 낮추고 9행운 on. 팝콘 뜯으며 전투 구경하던 행운나무 뽑아서 혼자 앞에 두고 돈 뜯어줍시다.
60원,
한 라운드 70원 뿌리는 나무 녀석. 바로 렙업해주고 스택은 빨리 털어줍시다. 전략가의 왕관 2개와 52원들.
122원.
또 70원 정도 얻어주고 10렙까지 일시불. 초밥은 그냥 비싼 거.
9행운 플러스 빛비늘로 할 수 있는 것. 고정피해 300만 찍기. 9행운 플러스 세트로 할 수 있는 거. 미친 체력 행운나무로 세트 bulk up 시키기.
공격력 104% 증가. 행운나무 체력은 5만 정도.
매 라운드 공격력 100% 증가.
미친 애장놈. 남은 상대가 쓰지 않는 5코 4마리.
일단 1회 3성. 세트까지 3성. 마지막 2마리.
이 바보 멍텅구리야!